예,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변호사지식포럼 산재분과위원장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재 강의 57번째 시간으로 산재보험급여액의 산정과 평균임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재보험급여에는 재해자가 부상을 당한 경우에 받게 되는 요양급여, 휴업급여, 장해급여와 재해자가 사망을 당한 경우에 받게 되는 유족급여 등이 있습니다. 이때 요양급여를 제외한 휴업급여, 장해급여, 유족급여의 경우에는 법에서 인정하는 각 보험급여의 기준 일수에 재해자의 평균 임금을 곱하여 보험급여액을 산정하게 됩니다. 따라서 재해자의 재해 당시 평균 임금은 보험급여액 산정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것입니다. 평균 임금이란 이를 산정하여야 할 사유가 발생한 날 이전 3개월간의 그 근로자에게 지급된 임금의 총액을 그 기간의 총일수로 나눈 금액을 말합니다. 따라서 산재보험급여에 대한 평균임금은 산재사고가 발생한 날 이전 3개월간의 재해근로자에게 지급된 임금의 총액을 그 기간의 총일수로 나누어 산정하게 됩니다. 평균임금의 산정은 이를 산정하여야 할 사유가 발생한 날 이전 3개월간의 그 근로자에 대하여 지급된 임금의 총액을 그 기간의 총일수로 나눈 금액으로 하고 취업 후 3월 미만의 경우에도 이에 준하여 산정하게 됩니다. 기간의 총일수는 지급사유가 발생한 당일은 제외하고 그 전날부터 3개월을 소급한 날까지의 달력상의 총일수를 말합니다. 따라서 해당 기간 중 달의 길이에 따라 짧게는 89일에서 길게는 92일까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10월 15일에 산재 사고가 발생하였다면 7월 15일부터 10월 14일까지 받은 총급여액을 그 기간 동안의 총일수인 92일로 나누어 평균임금을 산정하게 됩니다. 예컨대 3개월간 총 920만원의 급여를 받았다면 920만원을 92일로 나눈 10만원이 평균임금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산재보험급여액의 산정과 평균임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산재보험급여액 산정 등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상담 전화로 직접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